국어는 모국어인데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국어 수업을 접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이 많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십육 년차 국어교사이자 초이, 초사 두 아들을 키우고 있는 엄마 이윤정입니다. 학교에서 아이들 국어를 가르치다 보니까 아, 이런 걸 초등학교 때 미리 다지고 오면 참 좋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내용들을 적용해서 저희 아이들의 독서 지도, 국어 공부 지도를 하고 있고요. 그런 경험을 모아서 이번에 문해력 뛰어난 아이는 이렇게 읽습니다 라는 책을 출간한 작가이기도 합니다. 아이들을 보니까 국어를 참 어려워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국어는 모국어인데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국어 수업을 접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이 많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네, 아무래도요, 국어 영역, 아이들은 난 충분히 공부한다라고 이야기하지만요, 다른 영어나 수학 공부에 치이게 되면서 충분하게 공부하지 못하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요즘에 현장에서 느끼는 건 국어 학원을 정말 많이 다니고 있다 라는 생각을 들긴 하는데요. 학생들을 보면 아, 국어 성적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이 되는 방법으로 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으면 많이들 억울한 생각을 좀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국어 공부라고 하는 것은 조금 더 꾸준히 긴 지속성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 되는데 학생들을 보면 학원에 의존하면서 몰아치기 공부를 좀 많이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영어나 수학 같은 경우에는 외국어인 영어는 한 번에 익숙하게 받아들여지질 않고 수학의 경우도 수학 기호가 많기 때문에 어렵게 느껴지는 데에 비해서 국어는 그렇진 않잖아요. 우리는 모국어 화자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보통 수업에서 다 정리해서 전달을 해주면 아, 이해가 잘 돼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공부를 해야지 아니면 뭐 일주일에 몇 번을 공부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수학 공부나 영어 공부에 밀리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학생들이 착각하면 안 되는 게 학교 수업이나 학원의 공부는 선생님이 다 씹어서 정리해 준 걸 전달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순간은 당연히 잘 이해가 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스스로 그걸 내가 잘 나의 말로써 정리하고 학습하는 그 습관을 들이지 않으면 국어는 성적이 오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자기만의 시간을 내서 따로 꾸준히 감을 유지하기 위해 공부한다면 사실은 국어가 너무 어렵다라는 경우가 많지 않을 거예요.
아, 국어가 부각되는 이유라고 하면 학생들이 국어를 제대로 좀 이해하거나 하는 그런 힘이 많이 요즘에 떨어지기 때문이라는 생각을 해요. 뭐 유튜브 쇼츠라든지 뭐 릴스나 이런 것들이 다 영상의 길이가 짧잖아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짧은 거에 굉장히 익숙해지면서 사실은 영상이 조금만 길어져도 안 보죠. 십 분 이상만 돼도 요즘에 잘 안 봅니다. 그런데 수업의 내용은요, 고등학교는 특히 교과 내용의 지식을 굉장히 길게 전달하는 면이 있고요. 수업이 오십 분이에요. 뭐 오십 분이면 중간에 여러 가지 뭐 활동이나 다른 내용이 있다 하더라도 거의 삼십 분 이상은 쭉 강의가 펼쳐집니다. 십 분의 영상도 못 버티는 학생들이 삼십 분 이상, 그것도 뭐 유튜브는 재밌는 자막이라든지 중간중간에 뭐 이모티콘이나 이런 것들을 보여주지만 학교의 수업은 그렇지 않죠. 강의식으로 쭉 전달되는 거 버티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긴 글을 읽거나 긴 수업을 버텨내는 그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국어적인 사고력이나 그 생각을 하는 힘을 좀 예전보다 많이 잃었다는 걸 전 수업을 하면서 느끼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업을 하면서 기본적인 어휘 같은 것들도 십육 년 전 또는 십 년 전 학생들을 대상으로 수업 때 사용하던 그 어휘, 잘 이해하던 걸 요즘에 많이 이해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국어가 특별히 다른 때보다 더 많이 중요해져서 국어 이야기가 많이 나온다기보다는 국어가 우리 모국어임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습득하거나 이해하거나 국어를 바탕으로 다른 것을 생각하는 그런 연결고리를 많이 잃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국어를 보통 도구 교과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국어를 잘해야 다른 뭐 사회나 과학이나 요즘엔 심지어 영어 또는 수학도 문장제 문제가 나오게 되면서 다른 영역에 파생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학교에서 다른 선생님들과 대화를 나눌 때도 보면 아, 내가 지금 지리 수업을 하는 건지 국어 수업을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실 정도로 어휘 설명을 많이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즘 학생들은 국어의 어떤 기본적인 부분들을 많이 잃었기 때문에 아마 다른 교과에서도 어려움이 많고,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해결하는 차원에서 국어의 필요성을 많이 언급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경험했던 거는 이제 당신이라는 말이었어요. 이렇게 지문 속에 어떤 게 있었냐면, 뭐 선생님은 당신께서 김소월 시인을 좋아한다고 말씀하셨다 라는 구절이 있었는데, 우리 이러면 이 당신이라는 말이 앞에 나왔던 선생님을 가리킨다는 거 보통 알고 있잖아요. 근데 학생들은 이 당신이라는 말이 해석이 안 돼서 굉장히 혼란에 빠졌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신을 그냥 you, 당신, 너 이렇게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거 당신을 얘기할 때는 너를 얘기하는데 이거 누굴 가리키는 건지 이해가 안 된다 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저는 일곱 개 반의 수업을 들어가는데 일곱 개 반 전체에서 다 그런 반응을 보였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학생들이 이 문맥상에서 앞에서 어떤 단어가 다시 가리키는 말, 이런 거 책을 조금 더 많이 읽거나 하면 사실은 알 수 있었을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기본적인 것들을 잘 모르기 때문에 선생님은 이걸 다 알 거라고 전제하고 수업을 하는데 학생들은 들을 때 구멍이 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많이 채워줘야 된다라는 생각을 학교에서 하고 있습니다. 초등 문해력 하면 이제 저는 문해력이라고 하는 게 긴 글을 제대로 읽어냈을 때 그 의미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 안에 있는 의미를 내가 주체가 돼서 생각해내고 해석하면서 내 삶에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문해력이 신장이 되려면 긴 글을 읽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긴 글을 읽는 가운데에서 우리는 전체적인 책의 내용에 보면 앞부분에서는 등장인물이 나오고 앞으로 어떤 사건이 펼쳐질 것인지를 좀 설명하는 부분들이 많아요. 서사를 갖고 있는 책들은 처음에 조금 지루하죠. 왜냐하면 인물 관계도 파악해야 되고 이 사건이 어떻게 펼쳐질지에 대한 뭐 배경이나 이런 것들을 이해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명확히 이해하면 뒤따르는 내용들을 그걸 적용해서 계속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요, 문해력 중요하다고 문해력 문제집 나오는 것들 보면 굉장히 한 페이지에 간단하게만 내용이 정리돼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인스타 릴스나 아니면 유튜브 쇼츠하고 성격이 굉장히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문해력은 결국은 책을 통해서 파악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짤막짤막 짤막하게만 하기 때문에 명확하게 학생들이 문해력을 키우기 어려워요. 그런데 이 문해력이라는 게 책을 통해서 길러져야 된다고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이 책을 제대로 읽을 시간은 초등학교밖에 사실은 없습니다. 중고등학교에 가면 책을 읽을 수는 있지만 마음이 굉장히 조급해요. 교과 내용이 많고 학원에 다녀야 되는 부분들도 많아서 틈이 막 이삼십 분 이 정도 나는데 아, 나 이삼십 분에 책 읽어야지 라고 하기에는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 굉장히 책에 깊이 있게 빠져있는 친구, 그런 친구들은 사실은 문해력도 어느 정도 다져져 가는 그런 친구들일 텐데 그게 잘 되어 있어야 중고등학교 가서 잠깐 틈이 나더라도 그 틈에 책을 읽어야지 하는 마음을 갖게 되지, 초등학교 때 책을 안 읽고 문해력이 부족했던 친구들이 느닷없이 중고등학교 가서 책을 찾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등학교 때의 어떤 문해력이 굉장히 중요한 면이 있고요. 이 문해력이라는 게 결국은 삶을 살아가면서 사람들과 소통하거나 아니면 책을 읽으면서 그 안에서 정보를 얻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학교의 성적과도 좀 연결이 많이 돼요. 고등학교의 긴 수업의 오십 분도 저는 수업 문해력이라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문해력이 글을 읽는 것뿐만이 아니라 듣는 것도 연결이 됩니다. 오십 분 내내 펼쳐지는 수업의 내용에서 구멍이 나는 어휘나 앞부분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쭉 계속해서 집중해서 수업을 듣게 되지 않거든요.
결국은 앞부분은 초롱초롱하게 수업을 듣던 아이가 눈빛이 흐려지고 졸음이 쏟아지고 하는 일이 벌어져요. 그렇게 되는 친구가 그 이후에 학업을 계속 잘 이어나가기도 쉽지가 않고요. 교과서 내용도 결국은 글을 읽어내는 문해력이 필요한데 그것을 진득하게 읽어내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초등 문해력이 전체를 결정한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초등 저학년, 뭐 고학년 이때까지도 책을 충분히 읽고 바탕을 깔아놓은 문해력이 있어야만 고등학교 때까지 가서도 학업에 정진하거나 그때 책을 열심히 읽어야지 하는 마음도 생기기 때문에 초등학교 때 많이 공을 들여주시기 바랍니다.